역마, 이동, 음, 말띠가 기본적으로 많죠. 근데 장, 지난달부터 더욱 심해지는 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투자나 이런 거는 어, 조금 피해 나가서 참으시고 어, 신정, 구정 요러, 요거를 지났으면서 뭔가 내 땅, 내 문서를 마련할 기회가 더 높아지니까 그때까지는 조금 참으셔라고 싶어요. 투자 쪽 일을 하시는 분들도 조금 많으신 것 같아요. 연애 운이 조금 좋아서 정말로 결혼 운이 조금 트이는 한 달? 네, 안녕하세요. 천왕신궁입니다. 말띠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좋은 거, 나쁜 거 왔다 갔다 거리는 분들이 많, 많은 걸로 느껴지고, 지난달보다는 바쁘게는 보내나 내가 이루고 있는, 이루고자 하는 게 그렇게 확 쉽게 풀려버리지는 않는다라는 말이 나오고요. 우리 말띠분들 먼저 임오생 스물두 살 친구들. 근데 이분들은 내 앞날 따윈 필요 없나 봐. <laughs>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보여요, 벌써부터. 근데 그 연애가 아주 심도 깊은 <laughs> 연애. 어? 어떻게 보면은 일적인 기회는 많아라는 시-, 시국이거든, 지금이 현재가. 근데 그것도 모르고 연애에 너무 빠져 사시는 분들이 많게 느껴져. 조금 자중을 하셔라. 아직까지 결혼을 생각하실 분들이 많, 많은 라인은 아니잖아요, 결혼에 대해서. 그렇다 보니까 이분들은 이걸 조심하시되 어, 조금 일적으로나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조금 많이 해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 서른네 살 경오생분들, 이분들은 역마, 이동, 음, 말띠가 기본적으로 많죠. 근데 장, 지난달부터 더욱 심해지는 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이월 달에 무슨 내가, 내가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인테리어에 변화를 준다던가, 뭐 내가 이직을 한다던가, 내, 내 지금 있는 자리에서 변동수전이 많게끔 느껴, 느껴지거든요. 근데 해도, 어, 무방하니까 오히려 되려 나는 생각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확 좀 추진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상관없으니까 그러셨으면 좋겠고, 우리 마흔여섯 살 무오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나 뭐 특정, 특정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역 쪽이나 뭐, 어, 일반 회사원들은 나는 없어 보이거든요, 느낌적으로. 근데 이분들은, 음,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는데 주변에서 바, 방해를 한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멈칫멈칫거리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연애운이 좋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내, 내가 만약에 돌싱이시라면은 내 동반자를 만날 수 있는 달, 달이 된다던가, 아니면은 혼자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 연인을 만나는 그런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근데 금전적으로는 아직까지 시기상조라고 하네요. 좋은 내년을 맞이하기 위해서 지금 내가 이리저리 뭔가를 뿌리는, 음, 곡식을 거두기 전에 씨앗을 뿌리는 달로 아시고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쉰여덟 살 병오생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달보다는 이번 달을 건강에 대해서 조금 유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무리하, 무리한 어, 음, 변동을 주시지는 마시고 움직임을 주시지는 마시되, 근데 뜻하지 않은 금전의 수확은 조금 있을 것이다. 그래서 문서를 내가 뭘 할 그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하셔도 상관없겠고요. 금전은 막 좋다 나쁘다 보다는 평타? 어, 뭘 투자를 하고 계시, 계신다고 하시는 분들 또한 어, 평타? 이렇게 말씀이 나오네요. 왜 구독 안 해? 다음 우리 양띠분들, 스물한 살 계미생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자, 여자분들이 되게 연애에 대해서 환상이 많고 약간 내 일보다는 요조숙녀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 내가 뭐 현모양처 뭐 요런 거, 내가 빨리 시집을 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며 요런 여자분들이 많아 보이는데, 수전이 지금 내가 공부해야 될 시기고 내가 앞으로 뭐 해먹고 살지 만들어 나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분들 또한 연애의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결과를 기다리는 분들이 계시, 계시다면은 좋은 결과를 얻, 얻으실 것 같, 같아요. 그리고 우리 서른세 살 신미생분들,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냥 양띠는 대체적으로 평범하다는 말이 많이 나온다. 우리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평범한 직장인들이 더 많아 보이거든요. 근데 내가 문서의 기운이 좋고 그렇다 보니까 어, 승진을 기다리는 분이시라면은 기대하셔도 좋고요. 내가 무슨 공무원 시험 준비 중이다 뭐 여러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취업의 운기도 좋고요. 그리고 마흔다섯 살 기미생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노처녀 노총각들이 많아 보여요. 이분들도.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이 연애 운이 조금 좋아서 정말로 결혼 운이 조금 트이는 한 달? 응. 내 정말 옆 사람이 동, 저희 같이 가야 될 동반자를 만나게 될 수도 있는 달이 아닌가 싶어요. 연애운이나 결혼운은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너무 욕심 부리지 말라는 얘기가 나오네요. 이분들. 이분들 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 이분들은 투자나 이런 거는 어, 조금 피해 나가서 참으시고 어, 신정, 구정 요러, 요거를 지났으면서 뭔가 내 땅, 내 문서를 마련할 기회가 더 높아지니까 그때까지는 조금 참으셔라고 싶어요. 투자 쪽 일을 하시는 분들도 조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쉰일곱 살 정미생. 문서나 내 일적으로 기회도 많고 바빠요. 어, 금전이 이렇게 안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근데 가정으로 조금 시끄러운 일이 조금 있겠다 그래요. 어, 상문의 바람도 약간 조금 비치고요. 그리고 뜻하지 않게 내가 일이 많아서 일만 보고 앞으로 돌진하다 보니까 내가 놓친 부분들이 조금 많다 그래. 그 부분, 그 부분들을 조금 채워나가는 달, 달인 걸로 조금 아셨으면 좋겠어요. 예순아홉 살 우리 을미생분들, 이분들 아홉 수죠. 아홉 수라고 해서 다 안 좋지는 않은데요. 특히 우리 을미생분들 중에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 모두 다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남자분도 남자분이시지만 우리 여자분들이 더 건강 수준이 나쁘게 들어온다라고 말이 나오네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일적으로나 뭐 매매, 금전 이런 문제는 없어 보여요. 문서적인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건강을 되게 조심하셔라. 특히 사고나, 그리고 사고도 내가 나도 조심하면 되지만은 내가 뜻하지 않게 상대방에 의해서 뭐 사고를 당하게 된 이런 사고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해주신 부분 참고하셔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무리 잘 하시고요. 천왕신궁이었습니다.